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라이더 백, 최고 기록을 백칠십칠 점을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더 바로 갑니다. Let's go. 차로빈입니다. 이 착지가 중, 중요하죠. 착지. 그냥 들리네, 근데.
응?
잠깐만요. 소리 좀 키울게요.
아, 나는 그 여기서 물만 물어놔.
그러니까.
아, 나가서 저쪽에 거기서 뭐 여기 있다가 성격 끝낸 거는
연우야, 배터리 줘봐.
시끄러 죽겠어. 그냥 텔레비전도.
리모컨 줘봐.
잠깐만.
리모컨?
아우,
잠깐만요.
이거 이거 리모컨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커.
아, 밖에 춥구만.
추워. 추웠으면 먹을 거야.
음, 아, 다음 주부터 한파오고 엄청 춥다.
자, 됐습니다.
엄청 추워진다.
아, 다음 주 일 한번 하는데.
여기 그거를 두 바퀴.
이거 안 걸렸어?
두 바퀴 돌면요.
내일도 안 걸렸어.
와, 뭐야!
여기 베트남이다.
버그 인정?
연우야,
확인 중.
보자, 우리 이거.
연우 갔다 오, 연우 갔다 온대. 봐봐.
이거 보게. 어우, 어우, 씨.
시원하지?
어우씨.
<laughs> 어우, 시원해.
이씨.
시원해.
아이씨, 일부러 그 차가운 손으로 내 따뜻한 그 형님 발에다가, 야,
자, 갑니다.
시원해, 안 시원해?
씨, 갑자기 그것도 그냥
시원해, 안 시원해?
갑니다.
어?
나한테 그 물어볼 거지. 이제 지가 씨, 따뜻하려고 그냥.
시원하지?
아씨.
이 얼음 마사지요?
갑니다.
<laughs>
얼음 마사지는 안 해도 돼.
자, 좋아요.
어?
이게 어디 바이사오 해변?
베트남이 여름막이지? 응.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되지?
요새 그냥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 아파트 사고 부자 해가지고.
아니야, 그냥 해줬어요.
그래?
이 년 주면 그냥 여기 강남에 있는 아파트 같은 거 산 거야.
잠깐만요.
응? 십억, 여기 십억짜리 산 거야. 이 년 주면.
좋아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이 하나도 못 사는 거야.
오늘 목표 이백 점 가기입니다. 이백 점. 이백 점 갈 때까지 할 거야.
사는 게 다 한국 사람들이 산대요.
와, 양팔이 깼어.
그러니까 피부 걸렸다고.
양팔이 한 번 깼고요.
아니, 한국 사람들 못 들어서 그냥 한 오천만 원짜리 주택수는 그래.
근데 한국 사람들이 아파트 사고.
그 포켓몬 나오잖아. 아파트 포켓몬. 하는 이 사람들은 연소득이 삼천 달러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삼만 달러잖아.
아!
연우야, 연우야.
열 배 차이 나잖아.
봅시다.
이 사람들은 이억짜리가 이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거든.
여러분들, 테스트 먼저 깹니다.
아우!
어, 생선 차이다.
연우야, 저거 베트남이래.
베트남?
형아는 갔다 왔어, 저기.
이거 어디야?
형아, 저기, 저 고기 잡아갖고 고기, 고기 해 먹으면 돼.
어디야?
연우, 연우가 갔다 온 거.
난 갔어?
어, 산으로는 안 갔지, 연우는. 애기라. 아니다, 산으로, 산은 없을 때 갔나?
칠 개월째.
음,
나 있을 때 갔구만.
어, 산은 애기 때 갔어. 누워있을 때.
연우야, 머리 때문에 안 보여.
형아, 잠깐만요. 형아, 이거 퀘스트 이거 뭐야? 이거 삼십사 개 먹는 건데, 딱!
음.
그래서,
삼십사에서 삼십육 사이래. 이게 삼십사, 삼십오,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사이래.
응.
그러니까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중에 하나.
아, 오케이. 난 삼십사 할게.
야, 니가 그 들어가서 하라니까. 다 시끄럽게 그냥. 뭐? 얘네 안방은 저, 저기서 안방에서. 계속 끄잖아. 얼른 가기서 밥 먹으라니까, 얼른. 어.
아, 죽었다.
아, 손을 딱딱해 버렸네. 위에 딱 써요.
그냥 바, 그냥
그냥 여기 괜찮아.
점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얘네 두 개, 두 개를 챙겨놨어. 봐봐.
음, 저기, 저기, 저기.
그냥 방에 좀 들어갈게요.
얘네야, 두 개를 챙겨놨어, 봐봐.
집이어가지고 방이 있어요.
봐봐,
오케이, 방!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리바이브 안 쓰고 백 점 그냥 오거든요, 원래. 점수는 어디서 수 있는 거야? 저 두 번째 잘게요. 두 번째 죽은 적이 없, 어, 없어요. 이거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아니! 야, 버그 인정? 아니죠. 아니, 이거 일자로 튕겨야 되잖아요, 튕기려면. 근데 왜 이건 옆으로 튕겨요? 모르겠네. 모르겠어.
양파링. 아니, 근데 사십구 점에서 양파링이 나와? 아, 사십구 점에서요. 양파링이 나온다고? 얘 무리해야 하지 않아요? 어떻게 사십구 점에서 양파링이 나와요? 모르겠네? 일단 집중해서 갈게요. 아, 저의 진짜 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스플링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플링. 스플링. 스플링이거든요, 지금. 카트 저거 지금 얻, 얻어서 라이더 영상 찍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 목소리가 잘 안 들려도 지금 헤드셋을 안 끼고 있어가지고 아, 말하다가 집중 못해서 죽었어. 말하다가 집중 못해서 죽었어요, 저. 거기 인정하는 거. 그래가지고 지금 말이 잘 안 들리니까 제가 좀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제가 크게 할게요. 지금 아주 좋아요. 리바이브 안 쓰고 백 점은 전 기본이에요, 원래. 갑니다. 진짜 집중 빡세게 인정? 황인정. 더우 인정? 황인정. 아니, 여기서, 아니, 그냥 왜 돌아, 그냥? 잠깐만. 삼십칠. 삼십사, 삼십팔. 잠깐만요. 네, 다 먹어. 저, 저 챌린지 좀 깨고 오겠습니다. 하다가 안 되겠어. 잠깐만요. 이 삼십사 개를 어떻게 먹냐? 이 삼십사 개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 삼십사 개를. 저 오줌 좀 싸겠습니다. 다섯 개.
아니, 아니! 짤짤이 아니! 응? 저 예상 지금 아홉 개예요. 아홉 개. 맞죠? 아홉 개. 이거 잘 사야 돼. 아홉 개. 자, 아홉 개. 집중! 집중! 자, 아홉 개예요. 아홉 개. 열, 열두 개. 열두 개. 뭐죠? 지금 열다섯 개예요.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일곱 개. 이십 개야? 이십 개야? 이십 개네. 잠깐만요. 이십 개네. 이십 개. 이십 개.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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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깼는데, 미션. 진짜 미션 깨고 올게요. 자, 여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치인가? 망치네. 진짜 집중할게요.
이십팔 개? 이십팔 개. 이제 리바이브 나옵니다. 괜찮아요? 좋아. 이십팔 개. 다섯 개야. 오늘 이십한 개 깨입니다. 아, 뭐야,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편집할게요.
퀘스트 깼다고.
퀘스트 깼습니다, 저가 드디어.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